Better run, honey, I wanna run, 'cause I don't say that I am the nicest.
현실 속에 있는 어떤 이미지들이나 실제를 채집하고 포착을 해서 사진 콜라주나 영상 아니면 설치의 방법으로 순환적 구조를 만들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연 작가입니다. 그 The One and Only라는 것은 영어로 이제 다르게 얘기하면 only one이라는 뜻, 유일한 그런 뜻인데, only one이라는 게 유일한 나의 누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대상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유일하다는 것이 돈이나 거기서는 어떤 성모 마리아에게도 너무 잘 어울리는 하나의 어떤 형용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의 숭배 대상이 될 수 없는 어떤 것들이 하나의 숭배 대상이 됨으로써 오히려 저는 그걸 반어법적으로 유일한 돈, 유일한 성모 마리아 그렇게 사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돈이라는 것도 그렇고 성모 마리아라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의심 없이 받아들여졌던 어떤 아이콘적인, 그러니까 도상 같은 건 이미지로 딱 박혀버린 것들이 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 지금 보이는 어떤 돈의 그림 같은 경우에도 이미 갈기갈기 찢어져 있는 것들을 제가 가지고 와서 그 이미지를 만들었을 때 사람들은 그게 이미지가 없어지고 형태가 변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색깔이나 어떤 너무너무 익숙해져 왔던 것들 때문에 알아보는 것들이나, 마리아 같은 경우에도 그냥 그 뒷모습에서 오는 어떤 그 느낌 때문에, 너무 익숙한 느낌 때문에 저것이 마리아라고 알아보는 것처럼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어떤 것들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소재의 변화에서 오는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다르게 읽힐 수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 예전 사진 작업, 이전에 제 작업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항상 시간성이라는 것이 그 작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였는데, 2005년에 시작했던 그 버려진 음식물들을 모아서 다시 어떤 시간의 연장선상에 두거나 아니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빛들을 다시 이렇게 움직이게 만들어줌으로써 빛에게 조금 더 긴 생명력을 주는 작업들의 연장선상으로 사실은 그 사진 콜라주가 시작이 된 건데, 그 사진 콜라주에서 보여준 어떤 시각적인 이미지들 때문에 한쪽으로 읽힐 수 있는 방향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결국에는 그 사진 콜라주에서도 그 순환적 구조 아니면 시간의 어떤 영원성이라는 거는 전제에 이제 기본 전제로 깔고 있다면은 이번 작업에서는 조금 의미론적인 순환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저한테는 항상 어떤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은 인간이 경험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환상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학이라는 것도 매개자라는 어떤 역할도 사실은 제가 제 작업을 하면서 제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부분이었는데, 인간으로서 무언가를 바라볼 때 인간적인 시선을 벗어나기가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언가에 생명을 더 준다거나 아니면 시간성을 부여한다는 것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거는 제 역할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제가 그렇게 어떤 것에 인간적인 시선으로서 바라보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어떤 의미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개자라는 말과 인간학적이라는 말은 항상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하게 보거나 아니면은 다르게 보지 않는 어떤 시선들에 대해서 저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것이 다시 조립되고 아니면 재정의되는 거로서의 역할을 제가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블랙스완 경우에 잠시 이제 그 제목에 대해서 일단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실제로 발생함으로써 그 믿음 체계가 바뀌는 어떤 일련의 사건을 말할 수 있는데, 블랙스완이라는 말도 검은색 백조라는 뜻인데 굉장히 모순된 상황이고, 사실 사람들이 검은 백조는 없을 것이다라고 이제 믿었지만 실제로 검은 백조가 나타남으로써 이제 그 하나의 어떤 체계가 바뀌게 된 사건이었는데, 이제 지금은 저 작업이 하나의 어떤 이제 그냥 조각처럼 설치가 돼 있지만, 이제 영상이나 아니면은 그 움직이는 어떤 무언가를 만들어서 조금 더 연극적인 요소를 꾸며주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이번 작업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젝트로 발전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작업을 보시고 흥미롭다고 생각하시는 관람객들은 제가 나중에 그 관객 참여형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Better run, honey, I wanna run, 'cause I don't say that I am the nicest.